개그맨 신동엽이 가슴 아픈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YTA는 31일 복수의 방송 관계자 말을 빌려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신동엽은 현재 부친상을 당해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아직까지 빈소는 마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동엽은 그동안 방송에서 아버지에 대해 각별한 마음을 여러 차례 드러냈습니다. 특히 청각장애가 있는 신동엽의 형을 위해 일반 학교 교사였던 신동엽의 아버지가 농아학교에 지원한 사연은 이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신동엽은 2011년, 2019년 예능에서 형이 농아학교에 진학하자 아버지께서 많은 걱정을 하셨다. 아버지는 이내 농아학교에 자원해 전군을 가셨고 형이 고등학교를 마칠 때까지 그곳에서 근무하셨다고 했습니다. 신동엽의 누나는 특수교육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신동엽 가족들은 형이 소감을 느낄까봐 대화를 할 때마다 꼭수화를 했다고 합니다. 신동엽은 KBS2 브루의 명곡에서 부모님 관련 노래가 나올 때마다 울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 2월 배우 장광 개의우먼 미자 부녀가 양희연의 엄마가 딸에게를 기사한 아빠가 딸에게 노래를 부르자 신동엽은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가 87세가 되셨는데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1년째 만나뵙지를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예, 오늘도 전화통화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왔는데, 첫 무대에 이런 노래를 부르시니, 아버지 생각도 나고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도 나더라며 또 미자 씨가 우는 모습에 가까스로 참았으나 박주아 아나운서가 펑펑 우는 걸 보고서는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신동엽은 1991년 SBS 특채 개그맨으로 데뷔합니다. 서울예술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 재학 중이었을 때 소문을 듣고 찾아간 이성미에게 캐스팅되었죠. 신동엽 특유의 입담과 재미있는 배드리브가 원래 유명하기는 했지만, 또한 당시 SBS 방송국이 새로 개국하면서, 재능있는 젊은 개그맨과 탤런트들을 많이 필요로 하던 시대적 상황도 좋았습니다. 워낙 입담이 좋아서, 1990년대 최고의 정상급 MC 중에 한 명으로 이름을 날렸고, 2000년대 이후에는, 유재석, 강호동, 일열, 버라이어티에 밀려서, 조금 주춤하기는 했지만, 요 근래에 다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흔히 산 MC라고 유재석, 강우동과 더불어 신동엽을 꼽곤 하죠. 그런데 신동엽은 지난 1995년 SBS TV 당신이 특종을 통해 MC로 만난 모델 이소라와 공개 연애를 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아주 드물었던 연상연하 커플이었죠. 모델계의 태풍을 불러일으켰던 탑 모델 중에 모델 이소라 이소라와 신동엽 커플의 만남은 1990년대엔 다소 획기적이었어요. 잘 나가는 모델과 또한 잘 나가는 개그맨과의 조합이었으니 말입니다. 이소라와 신동엽은 장장 6년 동안 공개 열애를 했으니 대중의 뇌리 속에 쉽게 잊혀질 리는 없었을 듯 합니다. 열애 기간이 길었으니 대중은 이소라와 신동엽이 당연히 결혼까지 갈 거라 생각했었죠. 얼마나 서로 사랑했는지 두고두고 남겨질지 모르고, 신동엽과 이소라는 연인 컨셉의 TVCF까지 촬영할 정도였는데요. 소피 마루소를 닮은 듯, 서구적인 마스크의 이소라에게 남자 연예인들의 대시도 상당했을 듯 한데요. 실제로 한 방송에서 남자 연예인이 이소라에게 집적됐고, 이소라는 그 자리에서 신동엽의 이름을 부르며, 목놓아 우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답니다. 이랬던 이소라와 신동엽이 왜 헤어진 걸까요? 한때 신동엽도 마녀사냥에서 관련 루머에 대해 언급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소라와 신동엽을 둘러싼 파소 황당한 지라시성 루머를 잠시 살펴보려 합니다. 신동엽이 방송에서 위증권과 지라시 같은 루머에 대해 언급했었다는 것은 그만큼 어이가 없는 데다 본인 스스로 루머라는 것을 입증하는 듯한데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이소라가 슈퍼모델 출전하기 전 19금 영상을 찍었고 5일간지 기자는 해외에서 이 테이프를 입수하면서 기사화시키려는 과정에서 이소라의 남자친구였던 신동엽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연인 이소라를 지키기 위해 대마초를 비워 이를 터뜨림으로써 사랑하는 여자친구 이소라를 지켜냈다는 다소 엉뚱하고 믿을 수 없는 루머 위의 황당한 루머로 인해 이소라는 소위 말하는 이미지 좋지 않은 모델로 전력했고, 실제 대마초에 손을 댄 개그맨, 신동엽은 여자친구를 지킨 멋진 남성이 되버렸는데요. 당시 기사를 확인해보면 신동엽은 호기심에 대마에 손을 댔다고 주장했죠. 그런데 검찰은 신동엽 대마 사건에 더해 미국에서 대마를 들여왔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신동엽은 변호사를 통해서 미국에서 어학연수 중일 때 만난 친구가 한국에 와서 건네주면서 약 6번을 피웠지만 일수는 한 적이 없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동엽 대마 사건을 제보한 우씨 역시 신동엽과 함께 피웠다 고 함으로써 여자친구였던 이소라 를 위해 본인이 자청해서 대마에 손댔다는 루머와는 딴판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이소라는 신동엽의 당시 이 사건으로 고교동창집에 머무르며 언론 기자 들을 피해 잠적했었는데요. 신동엽이 왜 대마를 피웠는지 이소라 자신은 전혀 알지 못했다고 말하였습니다. 6년을 사귀었지만 이소라에게 결혼 얘기를 한 번도 꺼낸 적이 없었다는 신동엽 인터뷰를 보면 이소라와 신동엽은 성격이 비슷했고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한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연애를 하자고 약속되었다네요. 신동엽의 대마 소식에. 대중 못지않게 서운했다는 이소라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신동엽이 한마디 말도 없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이 너무나 서운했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소라는 남친 신동엽을 믿고 싶다고 했었습니다. 비록 결혼 얘기는 오고 가지 않았지만, 이소라와 신동엽은 오랜 기간 연애를 하면서 신뢰를 쌓았고, 가족들까지 왕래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였는데, 꼭이 사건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어느 정도 이소라와 신동엽의 헤어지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추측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 후 2년이 지나, 결국 이소라와 신동엽은 결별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모델과 MC로서 활동했던 이소라는 자신이 맡고 있던 연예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 남자친구, 신동엽 결혼 소식을 알리게 되는데요. 늘 솔직하던 이소라는 당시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방송이 너무나 힘들었다고 말하기도 했었죠. 신동엽 아내 선혜윤 PD는 성격이 굉장히 특이한 사람이네요. 보통 여자들이 남편의 과거 여자를 보면 흥분하거나 기분이 나빠지는데 선혜윤은 정반대입니다. 혹시 이런 독특한 실제 성격이 신동엽을 사로잡은 것은 아닌가 합니다. 모든 남자들이 그렇지는 않지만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여자를 최고로 생각하는 남자도 일부 있거든요. 이소라와 신동엽의 러브스토리는 아마도 두고두고 회자될 듯. 헤어진 지 벌써 10년이 훌쩍 넘어간 만 모델 이소라와 신동엽을 아쉬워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네요. 하지만 솔로인 이소라보다 한 가족의 가장이 된 신동엽과 부인 선혜윤 PD에겐 잊어버리고 싶은 과거? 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신동엽 방송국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첫눈에 호감이 갔다. 옆에 있던 PD에게 누구냐고 물어보니 신입사원이라고 하더라. 신동엽 회식할 때마다 그 신입사원을 불러보라고 했다. 피디들과 함께 어울리고, 술도 먹고, 식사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빠 동생으로 발전할 수 있었다. 술이 취하면 전화를 했다. 마음이 약간 심숭생숭해질 수 있는 얘기들을 술기운에 했다. 신동엽 당신은 독신주의자였기에 결혼을 하지 말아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상태였다. 전화를 끊고 몇달 동안 전화를 안 했다. 이에 부인의 마음이 심숭생숭해졌다더라. 자기를 가지고 논다고 오해했던 것 같다. 오랜만에 전화했더니 이젠 전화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 당시 신동엽은 독신주의자의 마음과 선혜윤에게 끌리는 마음 사이에서 많이 방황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신동엽을 보면서 선혜윤 역시 오해를 한 것이죠. 이 남자 바람둥이구나. 혹은 나를 가지고 노는구나. 라고요. 그러다가 신동엽이 자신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동엽 시간이 흐른 어느 날, 방송국에서 PD 커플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선혜인이 시집을 간다고 생각했다. 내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허무하고 미칠 것 같았다. 그때서야 아내를 향한 내 마음을 깨달았다. 이 사건을 계기로 신동엽은 자신이 독신주의자가 아니란 것을 깨달았고 또 선혜윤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신동엽 그 순간 너무 좋았다. 이후 정식으로 프로포즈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선혜윤이 신동엽의 프로포즈를 눈치채지 못합니다. 신동엽이 보낸 문자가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아이 몇명 나을까? 선혜윤은 그냥 장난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이 신동엽씨 프로포즈였던 것이죠. 선혜윤 사실 그게 프로포즈였다는 것을 석달이 돼서야 알았어요. 이벤트를 할줄 모르는 성격인 걸 아니까 별불만은 없어요. 또 신동엽씨가 기념일을 일일이 챙겨 이벤트를 열면 일반 분들이 힘들어하시지 않을까요. 다른 남편분들에게도 도망갈 구속을 만들어줘야죠. Tv의 입담도 좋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나와서 신동엽이 이벤트도 잘할 성격으로 보였는데 전혀 의외네요. 이벤트를 못하는 보통 남자들과 똑같네요. 그래도 그런 신동엽을 선해인이 잘 이해해줍니다. 둘은 주위에 알리지 않고 연애를 하게 됩니다. 신동엽 천사들의 합창을 함께 만들며 일주일에 3번 공식적으로 만나기는 했지만, 둘만의 시간을 갖기는 힘들었어요. 방송국 내에서 비밀 데이트를 하기에는 너무 힘들죠. 아무도 없는 회의실에서 급하게 키스를 하고는 후다닥 나오곤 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다만 절친이었던 개그맨 김용만이 유일하게 두 사람의 교제 사실을 알고 남모르게 도와줍니다. 그렇게 공개 연애를 하던 신동엽 선행 커플은, 2006년 4월 27일 결혼식을 올립니다.